안녕하세요. 몬티입니다. 몬티. 네. 제 그냥 제가 한번 한번 꾸며본 거예요. 네. 다음에는 뭐 언젠가는 새로운 거 꾸미겠죠 뭐. 네, 잠깐만. 네, 요. 네, 멋진데요. 네. 몬티 있잖아요. 음, 몬티는 그냥 제가 몬스터 길들이기 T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글씨거든요. 그래서 몬티 이고요. 네, 오늘 포켓몬스터 페인 저 기억나시죠? 몬티, 몬티. 네, 포켓몬스터 페인. 네, 내일쯤이면 아마 미나 육 강 찍을 것 같고요. 네, 오늘은 포켓몬 그다지 안 찍었네요. 잘하면 오늘 그럴 수도 있고, 음, 이걸 시청해주시는 분은, 음, 오늘 아님, 오늘 한 아홉 시쯤 아니면 내일 한 점심 한 세 시쯤에, 아니, 그때 보시면 될 겁니다. 초등학생이 보시면 학교 끝나고 한, 음, 한 여섯 시쯤에 보시는 게 나을 거예요. 음, 포켓몬스터 페인이라고 치시면 몽길에서 네, 네, 친추 걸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왜?
뭐 하는데 너?
몬스터 길들이기 그거 왜? 하면 몬스터 길들이기 유튜브 왜?
몬스터 길들이기 뭐?
<laughs> 해야 되고. 죄송합니다.
응아! 응아! 허태양!
네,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.
저기 빨랫줄에 목걸이 두 개 있지?